구독했어? 유튜브 구독했냐? 구독했니? 유튜브 구독했냐고? 구독 안 했어? 지금 당장 구독해. 맨날 구독 안 하고 있어 없잖아. 근데 왜 구독을 안 하는 거지? 왜 자꾸 구독을 안 하니? 구독 좀 해줘. 제발 제발 말이야. 구독 많아져서 내가 이벤트 열게. 제발 제발 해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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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구독해줘? 안 해줘? 안 해주면 지금 당장 구독해라. 안 해주면 지금 당장 구독해라. 구독했는 사람 너무 칭찬. 진짜 칭찬. 진치한 TV. 지치한 TV. 자, 칭찬한다. 구독하는 사람 칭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구독했냐? 구독했지? 했으면 진짜 칭찬, 칭찬. 자, 구독 안 했는 사람 지금 당장 구독해라. 구독 안 했으면 진짜 no no. 진짜 no no. 진짜 no no. 자, 구독해라. 구독해. 구독해줘. 라이트 오케이 라이. 구독해줘. 구독해줘. 구독했는 사람 너무 진짜 go go. 그 구독자 70명 되면 이벤트 연다. 오케이, 오케이, let's 오케이. 라이브. 자, 70명 되면 구독자 기념 이벤트 연다. 자, 제발 70명 되게 만들어줘. 제발 제발 말이야. 제발 제발. 구독자 100명 되게 만들거나 70명 되게 만들어줘. 오케이, 오케이, let's 오케이. 구독자 제발 말이야. 구독자 제발 70명 되게 만들어줘. 오케이, 오케이, let's 오케이, like 오케이.